자, 여기가 그 제가 얘기했던 정말 가성비 갑.
응. 아,
가격은 저렴한데 보이죠? 한우 1 플러스 플러스예요. 그래서 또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니까 제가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예. 특이하네요.
자, 들어가시죠.
워터에이징? 나 해수 그래가지고.
정말 여기 아까 들어오시면서 보셨겠지만 저기 약간 파란색 불빛이 수족관이처럼 생겼죠?
응. 좀,
수족관처럼 생겼죠?
예, 예.
일단 거기 그 해수래요. 해수 안에 고기.
여기서 해산물도 취급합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그 water aging이라고.
Water aging.
안티에이징 아니에요.
아, 그 dry aging은 들어봤는데,
Water dry aging 아니에요. Water. 영국 발음으로 워터.
워터. 아.
미국 발음으로 워터. 상다리가 튼튼한가 지금?
왜 <laughs> 부러질까 겁이 나요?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왜 확인을 하는지.
<laughs> 아이고, 정말.
개콘에서는 이때 박수 막 나오는데 와!
<laughs>
사장님, 그 10일 그죠? 10일.
네. 10일 숙성?
10일. 10일 첫 반상.
11첩 반상이요?
삼겹살집, 고깃집에서 11첩 반찬을 보셨나요?
아, 여기 끄트머리부터 들어가시네.
야, 대하장, 대하장이 반찬으로 나오고요.
아!
여기도 홍어 무침. 맛있는 나물.
맛있는 나물.
맛있는 나물.
<laughs> 갈치 속젓이래요.
동치미에 갈치, 오, 갈치 속젓.
응.
창피하게 속까지 퍼오셨어.
어.
속젓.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어우.
우와. 아, 한번 먹어봐. 아우.
대하장을.
아, 진짜 시원하다.
고소해. 고소해.
나왔다. 감자전.
감자전.
귀여워.
사장님, 반찬이 너무 알차면 고기를 조금 시킨다고 사람들이. 맛있다.
맛있다.
괜찮네. 야, 감자전이 오이 감자야.
진짜 완전 감자.
아, 아예 감자인데?
밀가루가 없어.
와. 여기 약간 양심가게다, 양심가게. 동두천에 은근히 약간 가심비, 그리고 가심비도 그렇고 가성비 좋은 곳이 많더라고요.
핫하네, 동두천.
아, 그럼 야채부터 올릴까요?
아.
가지가지 한다 너도 참.
너도 참.
잘 맞는데? 자, 일단 이렇게 올려놓고 불판이 조금 달궈진 상태에서 네, 센 불로 5분 정도 쫙 아래 위에 그냥 육즙을 싹 다 가두래요.
네.
센 불로. 원래 우리 중불부터 쫙 굽잖아. 가둔 다음에 천천히 나중에 중불로 좀 낮춰서 5분 정도 더 굽고 하는 게 훨씬 좋아요.
야, 살얼음.
야, 숯불에 삼겹살을 구워 먹을 줄이야.
아, 너무 좋다, 이거. 아. 다채로운 구성으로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아저씨.
어휴, 좋다. 아유, 사이다를 왜 마셔? 아유. 아유, 동치미지. 고기를 안 해. 고기를 알아.
많이 뒤집으면 맛없다 그러더라고, 삼겹살은.
와. 13번째 반찬이 도착했다. 찌개.
와.
찌개도 반찬이지 않습니까?
진짜 많아.
상다리를 조심해라.
이게 숯불이 세잖아.
네.
불이 세니까 겉을 확 가뒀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안에 아까 고기로 잘랐을 때 빨갛게 육즙이 보이잖아, 아직.
아. 네. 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덤벼! 싸워!
완전 포장됐다, 코팅됐다고 보면 돼요, 육즙이.
오.
육즙을 한번 느껴보자고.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다.
그지?
진짜, 진짜 맛있다.
육즙이.
진짜.
야, 너무 잘 익었다.
잘 구웠다.
맛있어.
와. 와, 워터에이징? 와.
나 진짜 수분을 머금고 있는 게 정말 거짓말 아니고 꽉 잡았다. 느껴진다. 좀 신기하다.
와.
그리고 약간 해수라 그래서 그런가 약간 간도 어느 정도 돼 있어.
그러게.
여기가 돼지갈비가 유명한 게
돼지 갈비가 또 유명해? 아, 내가 또 갈비 좋아하는데.
양념을 수제로 직접 만드셔갖고 꼭 먹어봐야 되는 코스 중에 하나예요.
아, 먹어봐야지.
그래서 제가 일부러 밥을 안 시킨 거예요.
아, 센스, 센스. 아, 센스.
돼지갈비 먹어야 돼. 사장님, 돼지갈비 하려면 판을 좀 바꿔야 되죠? 그럼 바꿔주신 판에 이 삼겹살 조금 더 올려주시면 안 돼요? 옆에?
예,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돼지갈비 씨 들어와 주세요. <laughs> 갈비 판이 바뀌었습니다.
갈비, 갈비, 갈비.
와!
와, 수제 양념.
고기 얇아서 좋다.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아서 좋다.
아, 진짜.
딱이다.
이거는 약간 스테이크 같은데?
이렇게.
아, 목살도 양념으로.
목살 쪽이죠. 오. 됐다.
어떡해. 아니, 아, 플레인도 맛있었는데, 이게 양념은 이게 오죽 맛있을까, 이게.
드세요. 네. 가운데 부분부터 드세요.
나는, 나 숨도 못 쉬겠어, 지금. 좋다. 아, 불향기.
아, 왜 갈비는 집게로 먹는 게 맛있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굽다가 약간 먹는 느낌, 날것의 그런 느낌 있잖아요.
느낌 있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약간 쫀쫀한 양념이야. 그죠?
미쳤어, 미쳤어. 찐이야, 찐. 제대로야. 너무 맛있지?
맛있어.
와.
왠지 이거 만드시는 셰프님이 아이들 반찬 잘 만들 것 같아.
와.
완전
그래서 이 손맛이 있어, 이게 약간 뭔가 반찬부터.
완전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할 그런 딱.
와우.
뭐지? 왜 이렇게 달콤하지? 갈비가?
집에 수족관 사야겠다.
아, 집에서 워터에이징을 해 드시겠다.
나 재워야겠어.
얼굴 수분이나 관리하세요. <laughs>
<laughs> 아, 양념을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살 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말라는 거지. 야, 오늘 코스 괜찮다.
오늘 요 흐름대로만 갑시다.
나 좀 잘 짠 것 같아. 일단 드세요.
오늘 좋은데?
드시고 조금 이제 걸으시면서 또 가야 되니까.
아, 좋아요, 좋아.